노란 부분만 한번 써볼게요. 어, 언니 이거 왠지 잘 먹을 것 같아, 느낌이. 반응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왔다 와. 오케이, 왔다 와. 사이즈 엄청 좋죠? 와, 진짜 크죠? <laughs> 언니가 너무 세게 잡고 있어서 그래. 이장님! 이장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봉언니낚시티비의 수봉입니다. 자, 지금은 제주 애월항 어, 오늘 갑오징어 낚시를 하려고 히어로에 탔습니다. 오늘은 사실 좀 물때가 좀 좋지 않습니다. 일단 뭐 안 좋은 상황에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고요. 자, 오늘 함께 하시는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나여사예요.
우리 바보낚시님이 또 오늘 함께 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장원할 거예요.
<laughs> 아, 갑오징어 잘하시죠? 한수 부탁드립니다.
아니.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뒤에 어, K 오빠, 네, 오늘 함께 하고요.
축하해.
아, 네, 어, 감사합니다.
삼만 축하해.
<laughs> 포인트 이동까지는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오늘 갑오징어 낚시는 제가 메가바이트 삼봉에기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의 치트키로 쓸 에기 꽁치포 한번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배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나여사 언니가 이렇게 미리 잘라왔는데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에기 위에 보시면 돌기가 있는데 이게 학공치포가 좀 움직이는 거를 방지할 수 있게 만들어진 돌기예요. 자, 이렇게 금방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아, 너무 잘했죠? 여러분들?
박수!
짱짱하게 감았습니다. 왠지 워터멜론 시드는 잘 먹힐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두 개 말아봤습니다. 오늘 사용 장비 시마노 스틸의 백 피지에다가 디아이테클 합사 영 점 팔오 감아왔고요. 그 다음에 오늘 채비는 혼신 채비 심해 갑오징어용 채비 했습니다. 자, 봉돌은 삼십 호로 시작을 할 거고요. 단차는 육십 센티미터 해서 오늘 메가바이트 삼봉에기 어, 워터멜론 시드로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나여사 언니가 또 갑오징어 또 지기게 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포인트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내렸습니다. 우리 언니 아주 열심히 하죠. 자, 첫 번째 포인트 수심은 거의 팔십 미터 가까이 되는 수심입니다. 아, 오늘 오, 왔다보! 언니 왔다보! 자, 오늘 로드는 블랭크웍스 프로젝트 커트 티 천백 에이치 공 엠에이치티 심해 갑오징어 로드 가지고 나왔습니다. 언니 애기 뭐야? 어, 메가바이트? 퍼플? 한 마리 한 마리가 귀하죠?
진짜 귀한 날.
네, 오늘 귀한 날이 될 거예요. Nice! Nice!
여러분, 메가바이트 직입니다.
Purple 컬러. 오, good size. 빠른 첫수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오케이, 왔다보. 자, 저는 워터멜론 시드 컬러입니다. <laughs> 어, 오늘 물 안 가는 거 치고 입질 시원하게 들어오는데? 이 깜퍼치 한번 때렸습니다, 지금. 뭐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빠른 첫수예요. 어우, 기분 좋아. 이게 해도 뜨기 전에 웬 행제냐? <laughs> 어우, 좋아, 좋아. 언니 또 왔다! 와, 오늘 물 안 가는데 선장님 너무 포인트 나이스하네요. 아, 네.
사이즈가
네, 좀 아쉽지만. 네.
올라왔습니다.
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와, 첫수 빠르게 했습니다. 워터멜론 시드 메가바이트 삼봉에기. 아따, 빠른 첫수. Good. <laughs> 언니 퍼플로 이연타 했네요.
어, 메가바이트 좋습니다.
<laughs> 어, 반응이 빠른가 봐, 언니. 벌써 두 마리요. 와, 우리 언니 잘하는데? 어, 이것도 좀 나올 때 잡아야 돼요. 사이즈가 조금은 아쉽지만 빠른 첫수 기분 좋습니다. <laughs> 좋구만. 오케이, 왔다 봐. 어, 사이즈 나쁘지 않다. 왔다 보, 왔다 보. 느낌, 어! 오케이. 나의 선이도 왔다 보. 음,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 어, 사이즈 좋아. 오, 좋아. 아, 봉고님들, 이 사이즈 보소. <laughs> 와, 진짜 크죠? 와, 진짜 크죠? 제가 요새 얼굴이 커가지고 이렇게 비교하면 옛날에는 갑오징어보다 제 얼굴이 작았는데. <laughs> 와, 사이즈 진짜 좋네요. 와, 사이즈 봐요. <laughs> 엄청 크다. 와, 진짜 크다. 나이스. 아, 퍼플이야, 요거? 요건가, 언니?
어, 그거, 어, 그거.
어, 네, 시작이. <laughs> 어, 메가바이트 인기 많네. 메가바이트 메가탄 삼봉에기 주니어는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출시된 삼봉에기입니다. 우선 메가바이트 에기들은 제가 작년 쭈갑 시즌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한 에기들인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메가바이트 에기들이 퀄리티가 높고 가격이 저렴하다는 것을요. 이번 메가바이트 메가탄 삼봉에기 주니어도 가성비가 끝판왕인 삼봉에기로 제작이 된 것 같더라고요. 에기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펄이 들어간 원단을 사용했고 반달 모양의 케이무라 야광 반사판을 넣어서 깊은 수심의 갑오징어들을 유인하는데 더 유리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머리 부분에는 야광 tinsel 깃털로 집어력을 up시켰고 눈까지 야광입니다. 기본적으로 메가탄 삼봉에기는 유브이와 케이무라 그리고 야광 기능까지 겸비한 삼봉에기입니다. 컬러는 총 아홉 가지가 있는데 실제로 보시면 컬러가 굉장히 찐하고 화려한 느낌입니다. 이 정도 퀄리티의 삼봉에기가 사천구백 원이면 너무 저렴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기존 삼봉에기가 너무 비싸서 왕눈이 에기에 학꽁치포 말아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렴하게 심해 갑오징어 낚시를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께 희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 우리 언니 장원이래요. <laughs> 우리 언니가 잘 잡아야 그날 배 분위기가 좋거든요. <laughs> 어, 우리 언니 장원이라는데 지금 언니 세 마리 잡았거든요. 제가 두 마리인데. <laughs> <laughs> 제가 한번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왔다! 사이즈가 작네. 어, 아, 어, 세상에, 아, 세상에, 어, 세상에 이렇게 좋은 일을. <laughs> 아, 좋은 일, 좋은 일. 올해 첫 쓰레기입니다. 네. <laughs> 많이 가볍더라. <laughs> 오래간만에 잡았다, 장갑. <laughs> 어? 목장갑 일 승. 선장님, 갑오징어는 출항 언제까지 하세요?
확정은 아닌데 야간 낚시까지 하지 않을까, 사월 달에.
아, 야, 야간 갑오징어까지요?
예.
그럼 거의 사월달까지 계속 갑오징어를 하는 거네요, 히어로는?
네, 사월 달 한치 나오는 거 봐서 바로 한치로 전향을 할지.
음, 아, 갑오징어 다음에 바로 한치로?
네네, 많이 찾아주세요.
네. <laughs> 와, 진짜 커! 와, 진짜 엄청 커!
어, 꽝이 팔백오십.
<laughs> 아!
가까이 팔백오십, 팔백오십.
이겼네요. 와, 진짜 크다. 와, 우와.
어, 이거 사이즈 좋다. 자, 감사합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와, 사이즈가 저런 게 나오네요. 이게 제주도 갑오징어 낚시죠. 요런 게 나와야죠, 요런 게. 나이스! 장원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laughs> 어우, 잘한단 말이야. 아, 언니가 지금 퍼플로 계속 잡고 있어요. 아, 애기 바꾸기 싫은데 언니 때문에 컬러를 한번 바꿔봐야겠어요.
영롱한 메가바이트 칼라.
<laughs> 원래 평소에도 그렇게 퍼플 컬러를 좋아하십니까?
썩 그렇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 오, good. <laughs> 야, 빵빵하다, 어?
오, 빵빵합니다.
빵빵하다, 빵빵해. <laughs> 어, 언니 또 왔어? 야, 잘하네. 아, 그 퍼플 잘 먹네. 오, good. 와, 사이즈 좋다.
왕.
<laughs> 퍼플로 계속 잡고 있어요, 우리 언니. 와, 진짜 부럽네. 잘 잡네. 아, 애기 바꿔야겠어. 야. <laughs> 거치에 나왔는데 물었다. <laughs> 왔다 뭐. 자, 지금 애기를 바꿨습니다. 나여사 언니가 계속 잡고 있어가지고 컨닝 좀 해가지고 퍼플로 바꿨는데 한 마리 붙었네요. 오. 자, 단차 조금 줄이고 퍼플 컬러로 하나 잡았습니다. 우리 언니 다섯 마리 잡더니 저 잡는 거는 관심도 없네요. 저기 아줌마, 나 잡았다고요? <laughs> 아, 또, 또 시작.
같이 빵빵하다.
<laughs> 퍼플도 종류가 보라색 계열의 애기가 한 세 종류 정도 있는데 요거는 그냥 퍼플입니다. 어, 어, 거치 좋네. <laughs> 딱 들어오는데 뭐가 무거워. 기분 되게 좋네. 가자 먹었지, 가자 먹었어. <laughs> 이게 이렇게 거치를 해둘 수 있는 이유가 제주도 갑오징어는 밑걸림이 거의 없어요. 밑걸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거치해두는 것도 가능한 겁니다. 서해 갑오징어였으면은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오케이, 왔다 봐. 가자 가자 가자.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이번에도 퍼플이에요. 자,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아, 제주도는 이거거든요. 길게 손맛 보는 거. <laughs> 오케이. 자, 퍼플로 또 하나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만 돼도 괜찮습니다, 손맛이. 자, 열심히 한 마리 한 마리 좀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퍼플 좋네요. <laughs> 자, 지금 보시면 어, 메가바이트 삼봉에기는 비교적 일반 삼봉에기 사이즈보다 조금 작습니다. 자, 이 바늘까지 전체 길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네, 일반적인 삼봉에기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작아가지고 어필력이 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이게 좀 입질이 예민하거나 애들이 활성도가 좋지 않을 때 조금 더 한 번에 가져갈 수 있게 조금 사이즈가 작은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봉돌 단차는 오모리입니다. 봉돌 단차가 없고요. 에기 가지줄 단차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좋습니다. 봉돌은 계속 삼십 호예요. 나이스! 언니 왔다! 바닥? 데스? 사망? <laughs> 잘 가라, 애기 잘 가라. 어, 나왔다. 이거 온 건데? 이거 온 건데? 바닥이네. <laughs> 날려줘. 오케이, 왔다 와. 오, 전갱이 먹겠어요. 전갱이 먹겠어요. 오, 오, good size. 자, 사이즈 괜찮네요. 자, 지금 전갱이 컬러. 아, 넣자마자 반응 좋았습니다. 자, 전갱이 컬러 갑오징어도 <laughs> 들어가라. <laughs> 지금 한 마리 잡은 건데 좀 전에 넣었는데 이렇게 학꽁치포가 다 살벌하게 뜯겼습니다. 지금 좀 물이 많이 죽어가지고 배가 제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라면을 또 한 그릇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라면은 열라면이지. 잘 먹는다. <laughs> 언니 지금 다섯 마리지? 나도 다섯 마리야. <laughs> 와, 라면 죽인다. 와, 라면 와. 으, 배부르다. 빵빵하네, 빵빵해.
아, 수봉이 또 오랜만에 그 사인 나오나요? 갑오징어 사인? 제가, 제가 사과드릴게요. <laughs>
어, 있어 보이지?
어, 있어 보여.
그지, 그지?
오. 어, 단촐해졌다.
어, 사인은 또 오랜만에 했던.
갑오징어예요?
네. 병재님 죄송합니다. 그런데 제 사인 원래 이래요. <laughs> 어종 불문하고 해당하는 고기를 사인에 그려드립니다. <laughs> 언니 왜 웃는데? 왜 배가 들썩들썩거려? <laughs> 왔어? 왔다 보, 우리 언니 왔다 보. 아, 언니 배신이야. 나랑 다섯 마리 지켜야지. 도망가면 어떡해.
그런 것만 의리를 지켜.
<laughs> 배신자. <laughs> 먹혔어.
핑크.
핑크?
아.
학꽁치포?
아니, 노하고
노, 노 학꽁치포?
어.
나이스. 와. <laughs> 와, 언니.
와, 이거 너무 작다.
야, 언니 얘 살려줘라. 오케이, 왔다 보. <laughs> 따라가자. 와, 오늘 물이 안 가니까 점점 가면 갈수록 입질도 예민해지는 것 같고 마리수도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신중하게 랜딩 할게요.
알았습니까?
<laughs> 언니가 왔어? 아, 왜?
제가 가만있어.
<laughs> 어, 약간, 약간 보였어. <laughs> 자, 한 마리 왔습니다. 메가바이트 메가탄 삼봉에기, 네, 워터멜론 시드 하나 나왔습니다. 수박씨. 아, 들어가라. <laughs> 우와.
왔다 뭐!
<laughs>
살살 꼬셨더니 돌아와서.
아, 살짝 꼬셨어요?
응.
<laughs> 오, 나이스. 아, 축하드립니다. 오, 나이스. <laughs> 자, 저 여섯 마리, 우리 언니 여섯 마리 지구 끝까지 쫓아갈 겁니다. <laughs>
그만 따라와. 그만.
스승과 제자는 하나다! 하나다!
뻥이도 됐어.
<laughs> 우리는 하나다! <laughs> 자, 네 번째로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아, 포인트 이동도 많습니다. 오늘 안 나오니까 여기저기 다 뒤져보는 것 같습니다, 선장님이.
부럽다.
바보낚시님, 오늘 몇 마리 잡으셨다고요? 짜잔! <laughs> 채널명에 걸맞는 조과를 올리셨네요. 어, 편집자님 여기다가 갑오징어 한 스무 마리 여기 겹쳐가지고 이렇게 해주세요. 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장님! 이장님! <laughs> 맛이 어떠신가요, 제주갑이? 아, 으뜸입니까?
예.
<laughs> 아, 평상시에 도롱뇽하고 독사를 드신다고요?
예.
<laughs> 범태양님?
사인 골 때린다니까요.
이게 어종마다 다릅니다, 고기가.
네, 오늘은 갑오징어라 이걸로 그린 거예요.
참.
곰인 줄 알았어.
곰이. 사인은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어요. 이거 안 되겠어요. 창피해 죽겠네. <laughs> 아, 오늘은 낚시를 가는 날이 어, 아닌데 제가 뭐 좀 하려고 어디로 좀 갈 겁니다. 근데 낚시도 안 가는데 크로시오 모자는 왜 썼어요?
아니, 뭐, 머리를, 머리를 안 까먹었어.
<laughs> 어려워 죽겠네.
머리를 안 까먹었어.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타조 한 마리 잡으셨나봐요? <laughs> 털이 아주 그냥 풍성한디? 아, 바람 많이 분다. <laughs> 다이소에 왔습니다. 다이소에 왜 왔냐면은 제가 요새 갑오징어 낚시를 계속 하잖아요. 조금 더 색다른 삼봉에기에다가 학꽁치포 말고 색다른 걸 한번 달아보려고 한번 눈팅하러 왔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삼봉에기에다가 이것저것 달았었는데 또 호기심이 또 발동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오, 강아지 간식 엄청 딱딱한데 언니?
그니까.
<laughs> 갑오징어 이빨 나가겠는데? <laughs> 사이즈가 딱 좋아. 오, 소고기.
오, 소고기네.
오, 이거 괜찮다.
이거 천 원이다, 괜찮다.
어, 이거 괜찮다.
연어 어때, 연어? 네가 좋아하는 연어 맛도 한번 보고. 너 연어 좋아하잖아.
<laughs> 개가 먹는 거라고. 내가 개야?
너 개수봉.
<laughs> 개 좋아. 그래, 쫀득이. 내가 쫀득이 한번 써보고 싶었다고.
뚜기. 나 이거 하나만 사줘. 이천 원인데.
육포는 아마 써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왠지. 그래서 이 육포는 우리 나여사님 먹일게요. <laughs> 자, 이렇게 강아지 간식하고 젤리 뭐 여러 가지 한번 다이소에서 사봤습니다. 고양이 간식이에요. 요거 한번 말아볼게요. 사이즈는 이렇게 조금 작습니다. 좀 많이 작은데? 자, 요렇게 고양이 간식 한번 말아봤습니다. 어, 왠지 반응 괜찮을 것 같아요, 느낌이. 와, 많이 들었어. <laughs> 아이고, 이거 같이 찢어졌네. <laughs> 어, 냄새가 좋은데? 여기 노란 부분만 한번 써볼게요. 어, 언니 이거 왠지 잘 먹을 것 같아, 느낌이. 자, 쫀디기도 요렇게 한번 고추장 컬러에다가 달아봤습니다. 이번에는 강아지 간식이에요. 치킨 슬라이스인데 이게 약간 조금 딱딱한 것 같아요.
영어 읽었어?
아, 여기 한글 써있어.
아, 그래?
<laughs>
아, 너무 자연스럽게 읽어서 깜짝 놀랐네.
이게 냄새가 음, 굉장히 좋아요.
먹어봐.
아, 어떻게 먹어, 언니. 진짜 너무해. 어, 냄새 나나 봐. 공기청정기 돌아가. 자, 수박 컬러에도 요렇게 한번 강아지 간식을 달아봤습니다. 이게 굉장히 딱딱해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학꽁치포보다.
괜찮네.
한 몇 개만 이렇게 말아가지고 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애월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멤버십 회원분들 소개해드릴게요. 자, 우리 나여사 언니, 화연님, 랑까빠. <laughs> 자, 한 시간 십 분 정도 달려서 첫 번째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단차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 접을게요. 봉돌은 삼십 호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에기 스타트는 메가바이트 메가탄 삼봉에기입니다. 자, 이게 전체 길이가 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조금 작은 사이즈의 삼봉에기입니다. 한번 써보고요. 학꽁치포 지금 말아있는데 이따가 테스트 하려고 말아온 것들 써보고 스타트는 학꽁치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플 오리지널 컬러입니다. 퍼플 오리지널 꼈어? 오, 사이즈 좋다. 역시 우리 언니야. 우와, 사이즈 좋아요. <laughs> 와, 폰에 장어포 꼈네요. 케이무라. 오, 나이스. <laughs>
이 약 하나 먹으면 잡을 수 있어.
안, 안 먹어.
알약이 알약.
내일 모레 마흔인데 그런 거 안 먹어.
하유가 이거 먹고 잡으면 너 이거 먹을 거지?
안 먹어. <laughs> 아, 먹어 힘들어. 우리 언니 한 마리 잡았다고 아주 말이 많아졌어요. 시끄러워 죽겠네.
이거 한번 먹어봐. 잡을 수 있어.
안 먹어. <laughs> 쫀디기 한번 써봐야겠다. 쫀디기. 음, 달달한 냄새가 납니다. 쫀디기 한번 써볼게요. 쫀디기 가자, 쫀디기. 오케이, 왔다보! 쫀디기, 쫀디기, 쫀쫀. <laughs> 쫀디기 먹었습니다. <laughs> 대박이다. <laughs> 어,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엄청 크진 않지만 괜찮습니다. 제가 진짜 이 삼봉에기에다가 진짜 이것저것 많이 했었거든요, 지금까지. 쫀디기 같은 거는 제가 해본 적이 없는데, 아, 사이즈가 조금 귀엽네요. <laughs> 아, 재밌다. 자, 부모님들, 주작 아닙니다. 진짜 쫀디기입니다. 네, 아까 새벽에 말아온 거죠. <laughs> 이게 지금 또 계속 먹히게 된다면 다이소에서 천 원에 쫀디기가 여러 장 들어있는데 학꽁치보다 더 가성비가 좋은 어, 미끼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쫀디기가 살짝 불었어요. 그래도 뭐 한두 번 정도는 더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쫀디기가 요렇게 다 불었습니다. 얘는 조금 이따가 에이에스를 해주고요. 그동안 다른 거를 좀 써보겠습니다. 강아지 간식입니다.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laughs> 개다.
아니, 너 이거
아, 맞다. 이게 강아지 간식이 아니라 고양이 간식입니다. 자, 애기 컬러는 purple head white입니다. 어, 미끼는 그대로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막 엄청 많이 불진 않네요. <laughs> 우리 일리모리가 먹으면 배에서 이, 이 정도로 안 뿐다는 얘기야? 세상에. 야, 딱딱하네. 생각보다. 모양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음. 자, 이번에는 수박 컬러로 해가지고 강아지 간식을 넣어보겠습니다. 조금 많이 딱딱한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약간 조류 영향을 좀 많이 받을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써볼게요.
나이스 더블.
와, 따봉? 어, 왜 이렇게 가벼워? 엄청 작은 건가? 다! 아! <laughs> 와, 진짜 너무 귀여워. 어, 이거 그거다!
어?
우와, 진짜 귀여워. 와, 너무 짱하게 올라왔습니다. 이거 종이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일반적인 저희가 잡는 갑오징어가 아니라. 와, 너무 귀엽죠? 여기 보면은 배 쪽에 하트 그려져 있습니다. <laughs> 네, 얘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기는 퍼플 오리지널 지금 학꽁치포 감았습니다. 으이씨! <laughs> 안 돼요. 아프지 않게. <laughs> 오케이, 왔다 뭐. 아, 입질 시원했다 이번에. 자, 한 마리 왔다 뭐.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 이번엔. 오, 좋다.
와, 와, 좋아요.
네. 자, 암컷 갑오징어고요. 어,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 와, 뻥뻥합니다. 진짜 그죠? 오, 크다. 오케이, 왔다 보. 오, 좋아. 어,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또 며칠 출항이 안 되는 사이에 갑오징어들이 사이즈가 대체적으로 좀 많이 커졌네요. 묵직한 손맛 너무 좋습니다. 올라온다. 자, 또 하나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퍼플 오리지널로 히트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만 돼도 엄청 묵직한 손맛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제주도 오시면. 자, 오케이, 왔다 보. 자, 또 왔다 보. 오, 사이즈 좋다. <laughs> 오, 좀 아슬아슬하게 걸렸네. <laughs> 아, 좋습니다. 아, 사이즈가 진짜 대체적으로 많이 커졌네요, 애들이. 네, 어, 물 쏠 것 같아서 무섭, 무섭습니다, 지금. 이 정도 되면 진짜로 칠십 미터, 팔십 미터, 구십 미터 이런 깊은 수심에서 길게 손맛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laughs> 자, 아, 사이즈 좋다. 나이스. 아, 근데 제가 지금 다이소 가서 사온 미끼들 오전에 시간 다 버렸네요. 원래 목표는 제가 쫀득이든지 뭐 강아지 간식이든지 막 연타로 해가지고 우리 언니도 좀 하나 달라고 굽신굽신 이렇게 하면은 또 하나 주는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 안 됐네요. <laughs> 와, <laughs> 낙지 나왔다. <laughs> 아, 뭐가 이상하더라. 짠짠 이상하더라. 낙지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최고의 술안주 아니겠습니까? 어우, 다리가 왜 이렇게 길어? 징그러 죽겠어. 물속에서 지금 어필이 굉장히 잘 되고 있나 봅니다. <laughs> 자, 낙지도 넣어줄게요. 자, 우리 언니 왔어요. 먹겠어, 애기? 아, 고추장?
오창. 어.
<laughs> 오, 안 끼도 먹였네. 와우, 사이즈 좋다. 고추장으로 처음 잡았지?
어.
어머님들, 요 축강 지느러미 요게 어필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laughs> 저리 가. 나이스! 나약한 척 하지 마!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나이스 사이즈! 아, 우리 화연님 제가 준 전갱이 컬러 아지. 예, 요걸로 지금 하나 잡았네요. 메가탄 삼봉에기. 전갱이 이 연타예요?
네.
오, 나이스. 화연님의 뜰채하게요? <laughs> 잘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그래도 처음 제주도에서 한 거 치고 잘한다, 둘 다. 역시 팀수봉이구만. 아! <laughs> 뭐가 이상해. <laughs> 뭐가 이상한데? 오, 전갱이 컬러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왔다봉. <laughs> 왔다봉.
아, 좋다.
네. 자, 또 한 번 왔습니다. 자, redhead yellow 컬러로 처음 잡아봅니다. 사이즈가 엄청 좋죠? 아, 오늘 뭐 나오는 사이즈들이 다 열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간간히 잘 잡네. 오, 나이스 사이즈. 메가탄 삼봉에기 고추장입니다. 어, 언니 잘 잡네요. 나이스. 어, 사이즈 좋다. 어, 뭐야? 뭐지? <laughs> 얻어 걸렸네. 자, 왔다봉. 아, 잠바 입고 나오는 사이에 얻어 걸렸습니다. 네, 거치해뒀는데 한 마리 붙었고요. Redhead yellow입니다. 두 번째 갑오징어예요. 자, 이번에는 우리 나여사 니트. 오, 고추장. 이번엔 사이즈가 조금 귀엽네요.
고추장, 계속 고추장.
자, 언니 고추장 연타.
사이즈가 좋아.
어디? 오, 여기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요. 어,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어, 사이즈 좋아. 나이스. 와, 이번 거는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대박.
우와, 손맛 좋았겠어.
오, 고추장. 괜찮네.
오늘은 고추장이 나이스야?
어.
<laughs> 오케이, 왔어, 왔어. 얻어 걸렸어, 얻어 걸렸어. 정리하다가 얻어 걸렸어. 마취대가 다 되었는데 또 마지막에 이렇게 나와주네요. 어, 지금 애기가 완전 걸레가 됐습니다. 왔다, 왔다! 언니 왔다! 오, <laughs> 나이스! 어?
사이즈 작을 줄 알았어.
개다, 개! 개지?
어?
개지, 개! 개다, 개! 개다, 개!
아까 가자.
개다, 개!
아까 스물다 낮은 애다.
내가 놔준 애다!
어?
<laughs> 표범인가 뭐 호피인가 뭔가 있는데 있어요. 이렇게 다리가 짧고 요런 무늬인 거 있습니다. 우와, 하지마, 살려줘.
으 하는 그거 있지.
하지 말고. 왜 이렇게 세게 잡아? 살려줄 건데.
살, 살리고.
<laughs> 안돼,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안 돼, 빨리 가라! 빨리 가!
언니가 너무 세게 잡고 있어서 그래.
아, 내가 겁나가지고
어떡해. <laughs> 언니 버저비터 왔다. 그냥 들어뽕해 언니. <laughs> 나이스. 언니 끝, 끝까지 고추장으로 잡네.
그럼 사람이 소신이 있지.
언니, 내가 알기로는 언니가 애기 엄청 많이 바꾼 걸로 아는데.
뭐? 난 원래
<laughs> 자, 이렇게 제주 애월항 히어로를 타고 그리고 메가바이트 메가탄 삼봉에기 주니어 에기들 사용을 해서 심해 갑오징어 낚시를 즐겨봤습니다. 메가바이트 메가탄 삼봉에기 주니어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삼봉에기니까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벤트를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댓글에 갑오징어를 포함해서 글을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총 네 분께 메가바이트 메가탄 삼봉에기 주니어 아홉 가지 컬러 한 세트씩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뽕빵!